GD 1948년생 종합운, 오늘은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이 편안해질 운입니다. 작은 행복에 집중하세요. 금전운, 큰 수익은 어렵지만 안정적인 지출 관리로 재정이 무난합니다. 연애운, 과거의 인연이 생각나거나 연락이 올 수 있으니 마음을 열어보세요. 직장운, 경험에서 우러난 조언이 주변에 큰 도움이 되니 후배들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GD 1960년생 종합운, 변화의 기운이 강해 새로운 시작에 적합한 날입니다. 금전운, 투자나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가 좋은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아요. 연애운, 솔로라면 주변 지인의 소개가 좋은 인연으로 연결됩니다. 직장운, 팀워크가 중요한 날, 협력에 집중하면 성과가 상승합니다. GD 1972년생 종합운, 집중력이 높아져 목표 달성에 좋은 기운입니다. 금전운, 금전적 기회가 다가오지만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소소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에 신경 써야 합니다. 직장운, 중요한 업무에 몰입하기 좋은 시기, 자기개발도 추천합니다. GD 1984년생 종합운, 활기가 넘치고 의욕이 강한 하루입니다. 금전운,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중요합니다. 연애운, 애정 표현에 솔직해지면 관계가 한층 깊어집니다. 직장운, 도전적인 업무가 기다리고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GD 1996년생 종합운, 인간관계에 활력이 생기고 새로운 친구를 만들기 좋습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있어 뜻밖의 금전적 보탬이 예상됩니다. 연애운, 첫인상이 중요한 날, 밝은 미소를 잊지 마세요. 직장운, 자신감 있는 발표와 의견 개진이 좋은 평가로 이어집니다. GD 2008년생 종합운, 호기심이 왕성해 새로운 경험에 도전할 좋은 기회입니다. 금전운, 작은 용돈을 아껴두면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돈독해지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학교나 학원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에 성과가 있습니다. 소띠 1949년생 종합운, 오늘은 평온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는 하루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쉬어가는 것이 좋아요. 금전운, 큰 지출은 피하고 소소한 전략이 재정에 도움이 됩니다. 연애운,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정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경험이 풍부한 만큼 침착한 태도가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소띠 1961년생 종합운, 의욕이 넘치지만 과로에 주의해야 합니다. 균형을 잘 맞추는 게 관건입니다. 금전운, 새로운 수입 기회가 열리지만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연애운, 기존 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동료와의 협력이 성과로 이어지니 팀워크를 강조하세요. 소띠 1973년생, 종합운, 집중력이 높아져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합니다. 금전운, 투자나 지출 모두 신중을 기해야 하는 날입니다. 연애운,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세요. 직장운, 업무 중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대비가 필요합니다. 소띠 1985년생, 종합운, 활력이 넘치며 새로운 도전을 환영하는 운입니다. 금전운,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상대방과 솔직한 마음을 나누는 것이 관계 발전에 도움됩니다. 직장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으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소띠 1997년생, 종합운, 인간관계가 원활해지고 자신감이 상승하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다가와 재정이 안정됩니다. 연애운, 새로운 만남이 기대되는 시기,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기회가 옵니다. 소띠 2009년생, 종합운, 배우고 성장하는 데 좋은 에너지가 가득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만족감을 느낄 수 있어요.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이나 학습에서 집중력이 좋아 성과가 좋습니다. 호랑이띠 1946년생, 종합운, 안정적인 하루, 건강에 신경 쓰면 더욱 좋습니다. 가족과의 소통이 행복을 줍니다. 금전운, 지출을 조절하면 재정이 무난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은 피하세요. 연애운, 오래된 인연과 따뜻한 대화가 마음을 풍요롭게 합니다. 직장운, 경험을 살려 후배들을 돕는 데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호랑이띠 1958년생, 종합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으니 체크를 잘 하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좋은 반응을 얻습니다. 직장운, 변화하는 업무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인정받습니다. 호랑이띠 1970년생, 종합운, 목표 달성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꾸준함이 관건입니다. 금전운, 투자와 지출 모두 신중해야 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상대방에게 작은 배려가 관계에 큰 힘이 됩니다. 직장운, 중요한 업무에 성실히 임하면 좋은 평가가 따릅니다. 호랑이띠 1982년생, 종합운, 에너지가 넘치고 새로운 시작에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관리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고 친밀감을 높입니다. 직장운, 팀워크가 중요하며 협력하면 성과가 커집니다. 호랑이띠 1994년생, 종합운, 활발한 사회 활동에 좋은 날, 새로운 인연이 기대됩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다가오니 금전관리에 유의하세요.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직장운, 아이디어가 빛나는 날, 적극적인 의견 개진이 필요합니다.
호랑이띠 2006년생 종합운, 배움에 대한 욕구가 커지고 집중력이 좋습니다. 금전운, 용돈을 현명하게 관리하면 좋은 경험이 됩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고 즐거운 시간이 많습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토끼띠 1947년생 종합운, 평온한 마음으로 가족과의 시간을 즐기기 좋은 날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세요. 금전운, 지출 관리가 중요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연애운, 가까운 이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면 마음의 위안을 얻습니다. 직장운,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주면 좋은 관계가 형성됩니다. 토끼띠 1959년생 종합운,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한 시기이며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예상치 못한 수입이 들어올 수 있으니 꼼꼼히 챙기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직장운, 유연한 사고로 업무 환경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 1971년생 종합운, 목표 달성에 집중하기 좋은 날이며 꾸준한 노력이 빛을 발합니다. 금전운, 투자나 소비에 신중을 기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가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직장운, 성실한 자세로 업무에 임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토끼띠 1983년생 종합운, 활력이 넘치고 새로운 시작에 적합한 기운이 흐릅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관리가 원활해질 것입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고 친밀감을 높입니다. 직장운, 협력이 중요한 시기이며 팀워크가 성과로 이어집니다. 토끼띠 1995년생 종합운, 사회활동에 좋은 기운이 있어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찾아오니 금전 관리를 잘 하세요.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운이 따릅니다. 직장운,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날입니다. 토끼띠 2007년생 종합운, 배움에 대한 욕구가 크고 집중력이 높아 성취가 기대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현명하게 하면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돈독해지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학교나 학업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용띠 1940년생 종합운, 오늘은 차분하게 주변을 돌아보고 건강에 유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가족과의 소통이 행복을 줍니다. 금전운, 지출을 관리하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오래된 인연과 따뜻한 교감이 기대됩니다. 직장운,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자가 되어주면 좋은 반응을 얻습니다. 용띠 1952년생 종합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시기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금전운, 뜻밖의 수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 챙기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좋은 결과를 낳습니다. 직장운, 업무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면 인정받습니다. 용띠 1964년생, 종합운, 목표에 집중하기 좋은 날이며 꾸준함이 결실을 만듭니다. 금전운, 투자와 소비 모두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가 관계에 큰 힘이 됩니다. 직장운, 성실한 자세가 좋은 평가로 이어집니다. 용띠 1976년생, 종합운, 에너지가 넘치며 새로운 시작에 적합한 기운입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관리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해소하고 친밀감을 높입니다. 직장운, 팀워크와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용띠 1988년생, 종합운, 활발한 사회활동과 새로운 인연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금전운을 돕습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기회입니다. 용띠 2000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넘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돈독해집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용띠 2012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배움이 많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경험이 됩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 성취가 기대됩니다. 뱀띠 1941년생, 종합운, 오늘은 여유로운 마음으로 자신을 돌볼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에 신경 쓰세요. 금전운, 큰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재정관리가 중요합니다. 연애운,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와 따뜻한 시간을 보내기 좋은 날입니다. 직장운, 오랜 경험이 큰 도움이 되며 조언자로서 역할이 빛납니다. 뱀띠 1953년생, 종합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시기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수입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피세요. 연애운, 진솔한 대화가 관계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직장운, 유연한 태도로 변화에 적응하면 좋은 평가가 따릅니다. 뱀띠 1965년생, 종합운, 집중력이 높아져 중요한 결정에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투자와 지출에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와 관심이 사랑을 깊게 만듭니다. 직장운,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면 좋은 성과가 따릅니다. 뱀띠 1977년생, 종합운, 활기가 넘치고 새로운 도전을 환영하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예상치 못한 행운이 금전운에 도움을 줍니다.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를 더욱 깊게 합니다. 직장운, 주도적인 역할이 좋은 평가로 이어집니다.
뱀띠 1989년생 종합운, 사회활동과 새로운 만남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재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기운이 기대됩니다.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날입니다. 뱀띠 2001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충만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에 신경 쓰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돈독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뱀띠 2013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학습에 적합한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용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경험이 됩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이나 학습에 집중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말띠 1942년생 종합운, 차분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날입니다. 금전운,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 따뜻한 소통이 행복을 줍니다. 직장운, 오랜 경험을 살려 조언자가 되어주면 좋은 반응을 얻습니다. 말띠 1954년생 종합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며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뜻밖의 수입이 생길 수 있으니 꼼꼼히 챙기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좋은 결과를 낳습니다. 직장운, 변화하는 업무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인정받습니다. 말띠 1966년생 종합운, 목표 달성에 집중하기 좋은 시기로 꾸준한 노력이 빛을 발합니다. 금전운, 투자와 소비 모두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가 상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직장운, 성실한 자세로 업무에 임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말띠 1978년생 종합운, 에너지가 넘치고 새로운 시작에 적합한 기운이 흐릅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관리가 원활해질 것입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고 친밀감을 높입니다. 직장운, 협력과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말띠 1990년생 종합운, 활발한 사회활동과 새로운 인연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재정에 도움을 줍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기운이 따릅니다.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기회입니다. 말띠 2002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넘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돈독해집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말띠 2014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배움이 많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경험이 됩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 성취가 기대됩니다.
양띠 1943년생, 종합운, 평온하고 안정적인 하루, 가족과의 따뜻한 소통이 마음의 힘이 됩니다. 금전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전략에 힘쓰면 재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연애운, 가까운 이들과의 대화가 깊은 정을 쌓는 기회가 됩니다. 직장운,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과 지원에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양띠 1955년생, 종합운, 새로운 계획과 변화를 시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금전운, 뜻밖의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직장운, 변화하는 업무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양띠 1967년생, 종합운, 목표 달성에 집중하기 좋은 시기이며 꾸준한 노력이 빛을 발합니다. 금전운, 투자와 소비 모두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가 관계에 큰 힘이 됩니다. 직장운, 성실한 자세로 업무에 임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양띠 1979년생, 종합운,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관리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고 친밀감을 높입니다. 직장운, 협력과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양띠 1991년생, 종합운, 사회활동에 좋은 기운이 있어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찾아와 재정이 안정됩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운이 따릅니다. 직장운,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날입니다. 양띠 2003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넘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깊어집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양띠 2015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배움이 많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 성취가 기대됩니다. 원숭이띠 1944년생, 종합운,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고 가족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세요. 금전운, 재정은 안정적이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가까운 이들과의 정서적인 교감이 깊어지는 날입니다. 직장운, 오랜 경험을 살려 조언자로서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원숭이띠 1956년생, 종합운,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화에 열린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뜻밖의 수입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관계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직장운, 업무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인정받습니다. 원숭이띠 1968년생, 종합운, 집중력이 높아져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금전운, 투자와 지출 모두 신중하게 판단하면 긍정적인 결과가 예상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와 관심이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직장운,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면 좋은 성과를 얻습니다. 원숭이띠 1980년생, 종합운, 활기차고 새로운 도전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금전운, 예상치 못한 행운이 금전운에 도움을 줍니다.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직장운, 주도적인 역할이 좋은 평가로 이어집니다. 원숭이띠 1992년생, 종합운, 사회활동과 새로운 만남에 좋은 기운이 가득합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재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운이 기대됩니다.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날입니다. 원숭이띠 2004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넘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돈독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원숭이띠 2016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배움이 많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 성취가 기대됩니다. 닭띠 1945년생, 종합운, 오늘은 차분한 마음으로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관리에 신경 쓰면 좋습니다. 금전운, 지출을 신중히 하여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오랜 인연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직장운, 풍부한 경험을 살려 후배들에게 조언자가 되어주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닭띠 1957년생, 종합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시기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금전운, 뜻밖의 수입이 예상되니 잘 챙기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직장운, 업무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닭띠 1969년생, 종합운, 목표 달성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꾸준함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금전운, 투자와 지출 모두 신중해야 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와 관심이 상대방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직장운, 성실한 자세로 업무에 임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닭띠 1981년생, 종합운, 에너지가 넘치며 새로운 시작에 적합한 기운이 흐릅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 관리가 원활해질 것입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고 친밀감을 높이는 데 도움됩니다. 직장운, 팀워크와 협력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닭띠 1993년생 종합운, 활발한 사회활동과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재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기운이 따릅니다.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좋은 기회입니다. 닭띠 2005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돈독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닭띠 2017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배움이 많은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겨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 성취가 기대됩니다. 개띠 1946년생 종합운, 평온하고 안정적인 하루, 건강에 신경 쓰며 가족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세요. 금전운, 지출을 신중히 관리하면 재정이 안정됩니다. 연애운, 오랜 인연과 따뜻한 교감이 좋은 위로가 됩니다. 직장운, 경험을 살려 후배들에게 조언자가 되어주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개띠 1958년생 종합운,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화를 환영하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뜻밖의 금전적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를 깊게 만듭니다. 직장운, 업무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개띠 1970년생 종합운, 목표 달성에 집중하기 좋은 날이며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운, 투자와 소비에 신중을 기하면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가 사랑을 더욱 깊게 합니다. 직장운, 성실하게 업무에 임하면 좋은 평가가 따릅니다. 개띠 1982년생 종합운, 활기찬 하루, 새로운 도전과 시작에 적합한 기운이 흐릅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관리를 잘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고 친밀감을 높입니다. 직장운, 팀워크와 협력이 중요하며 성과로 이어집니다. 개띠 1994년생 종합운, 사회활동과 새로운 인연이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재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직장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기회입니다. 개띠 2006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날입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개띠 2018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배움이 많은 하루입니다. 금전운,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 성취가 기대됩니다. 돼지띠 1947년생, 종합운, 편안한 마음으로 가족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하루입니다. 금전운, 지출을 조절하면 재정이 안정됩니다. 연애운, 가까운 이들과의 정서적 교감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직장운, 경험을 살려 조언자가 되어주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 1959년생, 종합운, 새로운 계획과 변화를 시도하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금전운, 뜻밖의 금전적 기회가 예상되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연애운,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직장운, 변화하는 업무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면 좋은 평가를 얻습니다. 돼지띠 1971년생, 종합운, 목표 달성에 집중하기 좋은 시기이며 꾸준한 노력이 빛을 발합니다. 금전운, 투자와 소비 모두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연애운, 작은 배려가 관계에 큰 힘이 됩니다. 직장운, 성실한 자세로 업무에 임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돼지띠 1983년생, 종합운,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적인 소비로 재정관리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직한 대화가 오해를 풀고 친밀감을 높입니다. 직장운, 협력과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돼지띠 1995년생, 종합운, 사회활동에 좋은 기운이 있어 새로운 인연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작은 행운이 찾아와 재정이 안정됩니다. 연애운, 데이트나 만남에 좋은 운이 따릅니다. 직장운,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인정받는 날입니다. 돼지띠 2007년생, 종합운, 배움과 성장에 좋은 에너지가 넘칩니다. 금전운, 용돈 관리를 잘하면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더욱 깊어집니다. 직장운, 학업이나 활동에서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돼지띠 2019년생, 종합운, 새로운 경험과 배움이 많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여기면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직장운, 학교 생활에서 집중력이 좋아 학업 성취가 기대됩니다.